서울중앙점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횡보장이던 폭락장이던 관계없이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압도적인 플랫폼이고 가장 압도적인 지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먼저 최근 저희 지점에서 일주일간 한 가지 기법, 단기적인 추세를 잡아낼 수 있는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활용해서 7일 모두 수익 내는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해당 기법을 제공받으시기 위해서 많은 문의를 주셨습니다. 관심과 믿음을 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문의를 주신 모든 회원님들께는 기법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다시 실거래 진행해가지고 수익 가져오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활용할 매매 기법은 서울중앙점 검은콩 매매 기법 활용해서 거래 진행해볼 거고요. 검은콩 기법은 캔들과 지표가 가지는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하는 기법이겠습니다. 지점 검은콩 매매 기법의 지표 설정법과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모두 저희 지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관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유튜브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지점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고 제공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꾸준하게 실거래 영상으로 다양한 기법을 활용한 타점 잡아내는 방법과 차트의 상황에 따른 대응 방법 등에 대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캐치하셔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디테일한 설명은 거래 진행하면서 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 전략 목표는 실현 횟수 5번, 진입금액은 1회차부터 10, 20, 45, 100만원으로 4회차까지 진입하고 실격 시에는 손절로 거래 종료하겠습니다. 자, 현재 아래 지표 기준선 아래에 위치하고요. 캔들이 콩과 연속해서 닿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 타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거래 첫 번째 타점 매도 타점으로 판단하고요. 첫 번째 진입 매도 1회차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 볼게요. 자, 시가 35.01에 저가 27.68 툭툭 떨어지면서 매도 실현입니다. 오늘 거래 첫 번째 진입 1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 가져왔고요. 현재 캔들이 계속해서 콩과 닿지 않는다면 또 연속해서 진입이 가능한 타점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지켜보고 판단하면 되겠죠. 끝까지 집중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은 아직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진입도 매도로 1회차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43.88에 고가 44.97, 저가 30으로 매수 기준을 먼저 도달하고 쭉 내려갔네요. 두 번째 진입 1회차는 실격 결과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캔들이 콩과 닿지 않는다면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2회차 진입할 수 있도록 세팅해두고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아직 닿지 않았죠? 진입해도 되겠습니다. 매도 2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시가 21.56으로 캔들 형성됐고요. 저가 14.72까지 매도 기준을 바로 도달해주면서 두 번째 진입은 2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캔들이 쭉 오르면서 캔들 꼬리와 콩이 만났기 때문에 타점 효력 상실로 판단하고요. 정확한 다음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오늘 거래로 보여드리는 검은콩 매매 기법, 캔들은 검은콩과 떨어지는 경우 다시 검은콩에 붙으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캔들과 지표가 가지는 성질을 활용한 기법이고요. 캔들이 계속해서 검은콩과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연속해서 진입이 가능한 타점을 잡아낼 수도 있는 기법이겠습니다. 현재 아래 지표가 기준선 위로 올라가면서 타점이 나오는 시간 오래 걸릴 수 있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이런 부분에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타점이 나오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 집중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면 정확한 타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진입할 가능성이 커지는데, 정확한 타점이 아닌 구간에서 거래를 진행하시면 뇌동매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꼭 정확한 타점에서만 거래를 진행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캔들과 콩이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오늘 거래 세 번째 진입도 매도로 1회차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37.86에 고가 39.32. 이번에는 캔들 실격 상태로 형성되면서 시작과 동시에 실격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속해서 진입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2회차 세팅해두고 끝까지 집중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캔들이 콩과 만나면서 매도 타점은 효력 상실이네요. 더 이상 이어서 진입하지 않고요. 또 다음 정확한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오늘 거래로 보여드리는 캔들과 지표가 가지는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하는 검은콩 매매 기법, 지표 설정법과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저희 지점에서 실제 거래를 진행해주시는 회원님들과 지점 이동 및 신규 회원가입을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를 보시고 관심이 생기셨다면 언제든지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크게 쭉 오르면서 다시 한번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오늘 매도 타점으로만 타점이 잡히네요. 매도 2회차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41.78에 저가 39.16. 이번에는 이전 결과와 반대네요. 실현 상태로 캔들이 형성되면서 세 번째 진입도 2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서 또 캔들이 콩과 닿지 않는다면 진입이 가능하죠. 집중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진입이 가능한 매도 타점이죠. 이제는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매도 1회차로 돌아와서 네 번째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27.07에 고가 34.58까지 시작과 동시에 바로 올라주면서 네 번째 진입도 1회차는 실격 결과가 나왔고요. 현재 매도세가 강해 보이는데 이어서 진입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2회차 세팅해두고 집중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 아직 살아있습니다. 매도 2회차 이어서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시가 50으로 캔들 형성됐고요. 저가 44.37로 매도 기준을 도달해주면서 네 번째 진입 역시 2회차에서는 실현해내고 수익으로 가져왔습니다. 마지막 실현 한 번 남았고요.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진입 가능한 매도 타점 연속되고 있습니다. 매도 1회차로 또 돌아와서 다섯 번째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시가 52.93에 저가 48.84. 시작과 동시에 매도 기준 훌쩍 넘기면서 마지막 진입은 다시 깔끔하게 1회차에서 실현. 진입 이후 캔들과 콩이 만나면서 타점 효력 상실로 볼 수 있었지만 깔끔하게 매도 실현해냈고요. 오늘 거래 목표 달성했습니다. 결과 정리해볼게요.
자, 오늘 서울중앙점의 검은콩 매매 기법을 활용한 거래 결과는 1회차 실현 2번에 2회차 실현 3번, 모든 진입 2회차 내로 실현해내면서 정확한 타점만 잡아내고 압도적인 실현율로 수익 가져왔습니다. 보유금액 716만원 달성했고요. 오늘도 절대값의 수익 쌓았습니다. 오늘 거래로 보여드린 저희 지점의 검은콩 매매 기법, 눈치가 빠르신 분들께서는 제가 어떤 부분에서 타점을 잡아내는지 이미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기법의 지표 설정법이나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추가로 압도적인 실현율을 자랑하는 지점 실시간 신호까지 모두 저희 서울중앙점 회원님이시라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문의주시고 제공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